다는 채팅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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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근데 성대모사 진짜 잘하는 사람 많더라. 너 어디 가서 성대모사 할라 한다고 하지 말라고요? 저 에스더 멤버 성대모사 가능. 카린이 먼저 해볼게요. 카린이. 솔라, 붕야, 분위기 좋은 카페 삼겹살 먹으러 갈 거야. 참네, 참네, 갖고냥 안도이, 안도이.
지.
아니 근데 어때요? 좀 느낌 있죠? 근데 저 요즘 에리스 성대모사 진짜 할 수 있음 진짜. 방이야, 방이야, 나 아니, 나 아니, 방이야. 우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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